네. <laughs> 궁금하셨죠? 네. 여고 시절에 이제 그 중학교 시절을 그렇게 좀 의미 있게 마무리를 하고 그때 당시에 이제 또 기억이 나는 게 영어로 그 징글벨 노래하고 그 두 가지 영어곡을 막 그때 그 크리스마스에 성탄곡을 막 부르는 게 유행이었어요. 선생님 중학교 시절에는. 지금 거리에 크리스마스 캐롤송이 들리진 않는데 그때 당시에는 그게 불법이 아니어서 그냥 들었었어요. 불법인데도 그때는 막 그렇게 크게 강화하거나 그러진 않았던 세대 같아요. 그래서 그 자신감을 조금씩 조금씩 회복해 가는 그런 시점에 여고 시절에서 그 저희 학교에 그러니까 그 다른 지역에서 오는 친구들을 8명을 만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름을 고심했어요. 야, 우리 8명이 친하기로 했는데 그냥 모두 이름도 없이 그냥 다니기엔 좀 그러니까 이름을 만들자라고 해서 탄생한 이름이 9-1입니다. 역사상 9-1이라는 그룹 조직은 <laughs> 여고생 중에 저희밖에 없었다고 생각을 하고, 아, 또 생긴다면 정말 기록에 남을 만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9-1을 만나면서 <clears throat> 내성적인 제가 대인관계가 뭔지를 배우기 시작하고 그룹의 친구를 만나게 돼요. 단체 친구를 만나면서 깊은 상처를 가진 그 8명의 친구와의 우정을 시작합니다. 그 우정의 시작은 저희 집이 이제 그 안산의 어떤 아파트로 이렇게 당첨이 돼서 이사를 가게 돼서 친구들이 그 거의 빌라 살고 주공 아파트에 살고 그럴 때였어요. 그래서 민간 아파트가 그때 많지는 않았을 때 구경 오고 싶다 그래서 8명을 다 초대했어요. 엄마한테 허락을 받고. 그래서 엄마는 이제 뭐 제가 친구 데려온 걸 처음 보셔갖고 너무 놀라신 거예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그 저학년 때 그 생일 파티 이후로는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에게 엄마가 이제 짜장면을 시켜주셨어요. 근데 그 짜장면을 먹으면서 기다리는 동안 너무 지루한 거야. 그래서 저희끼리 그냥 우리 진실게임 한번 할래? 하다가 진실게임을 시작하게 됐어요. 근데 교수님이 그때 너무너무 충격을 받습니다. 아니, 저는 이제 인생에서, 그러니까 저도 뭐 어려운 시기, 그리고 내성적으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시기를 겪었다고 생각했지만, 뭐 친구들은 정말 아버님이 없이 성장한 친구들부터 시작해서 그 어쩔 수 없이 엄마랑 떨어져서 살 수밖에 없는 친구들, 그리고 동생이 아픈 친구들, 다양한 친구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교수님은 교수님이 참 행복한 아이였구나. 나는 행복한 사람을 살게 해주셨는데 내가 감사가 없었구나를 깨달으면서 누군가를 지켜주고 싶다는 생각을 처음 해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8명의 친구의 정말 좋은 친구가 되고 싶었어요. 그래서 우정이라는 걸, 진정한 우정이 뭘까를 한번 생각하게 된 첫 기회였고, 처음으로 누군가를 좋아해보는 그런 시기이기도 했었어요. 이렇게 뿔테 안경을 교수님 왜 썼냐면, 교수님의 첫사랑이 <laughs> 키 크고 뿔테 안경 낀 사람이었었어요. 예, 그래서 뿔테 안경을 참 좋아하고 지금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런데 교수님에게도 큰 시련이 닥칩니다. 20살 때 갑작스럽게 남동생이 중이염이 있었어요. 지금은 중이염이 시술이에요. 수술이 아닌. 그래서 그 작은 그 골무를, 플라스틱 골무를 끼는 그런 시술을 받으면 되는 그런 간단한 시술인데, 20년 훨씬 전만 해도 그때는 서울대 병원이었어요. 거기에서 이제 20살이 돼야만 수술이 가능하다고, 그 안에는 이제 시술, 그러니까 치료만 가능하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렇게 대수롭지 않은 질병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의술이 미비하다 보니까 어느 날 이제 이 친구가 엄마 아빠가 그때 당시에는 서울에서 저희랑 같이 살고 계실지 않고 지방에서 일을 하고 계실 때였어요. 그때 이제 20살이던 대학생이던 제가 동생들 중3, 고3을 케어하면서 이제 그렇게 이제 살던 시기였는데, 갑자기 이제 그 소풍을 가요. 소풍 가서 이제 서울랜드에 우주관람선이라는 게 있어요. 360도 이렇게 회전하는 것들이거든요. 그거를 타면서 갑자기 동생이 그 나쁜 바이러스들이 뇌로 갔나 봐요. 의사 선생님 소견으로는 그 바이러스 침투 때문에 위독하다고. 그래서 부모님이 갑자기 올라오시고 일주일 만에 동생은 천국으로 유학을 갔습니다. 20살에 생긴 일이었어요. 교수님이 20살에 그 생애 가장 큰 상처가 그때 당시는 어떻게 느껴졌냐면 저주의 20살처럼 느껴졌었어요.
여러분들의 20살은 <laughs> 지금 어떠신가요? 혹시 교수님처럼 힘든 그런 일이 있으셨던 친구분들이 있으신가요? 네. 잘 모르겠지만 고등학교의 친구들의 아픔이 어느 정도 다가왔었다면 20살에 당한 그 아픔은 그러니까 살을 누가 찢는 듯한 그런 아픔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교수님이 유일하게 그 치료받는 그런 시간들은 유아교육 전공 시절 하면서 이제 봉사를 했어요. 교회에서 유아부, 유치부 전에 유아부를 봉사를 하는데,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 몇 개월 안 됐을 때부터 엄마랑 떨어져서 이렇게 그 예배도 봐야 되고 그 돌봄을 받아야 되니까 맡겨지는데, 그 아이들이 이제 그 기저귀를 갈아주는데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존재의 가치를 정말 처음으로 좀 깨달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아이들한테 유일하게 사랑을 줄 때만 웃을 수 있고요. 평상시에는 거의 정말 방황을 많이 하고 정말 술도 많이 마시고 괴로웠었어요. 그럴 때 지금 정말 유명인이 된 박보검 아시죠? 네, 그 친구도 저 교생 시절이고 그 친구는 예비원생으로 이제 어떤 누나를 따라서 이제 유치원을 처음 구경을 온 거예요. 그때 이제 일주일 다녀보겠다고 와서 교생 실습하는 동안 그 친구를 그 예비 교사인 제가 담당을 좀 하다 보니까, 예, 지금도 그 친구의 이름이 기억이 나서 그 친구가 그 친구 맞냐니까 아, 연기자 박보검 그 친구가 맞다고 그러는 거예요. 예, 딸기반 시절 선생님이었을 때 만났습니다. 아, 이게 에피소드가 될 줄은 저도 상상을 못했었겠죠. 그래서 이제 23살부터 이렇게 일을 하다가 갑자기 이제 저는 캐나다랑 일본에 이렇게 부모님을 따라서 출국을 하게 됩니다. 그랬는데 이제 혼자 그 향수병이 걸려요. 그래갖고 먼저 캐나다에서 귀국을 해요. 그래서 혼자 살아야 되니까 홍익대학교 근처에 유치원에 취직을 해서 우연한 기회에 선생님들끼리 이제 방학 때 우리 뭐 할까 하다가 이제 장난스럽게 그러면 우리 장난 전화로 정말 지금의 남자친구가 정말 나를 사랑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까 하면서 이런저런 전화를 하다가 그 저희 선생님의 친구분까지 이제 친구분의 소개를 어떻게 해서 알게 되신 그런 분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중학교 선배님이신 거예요, 남편이. 그래서 너무너무 신기했고, 그래서 더 빨리 친해지는 기가 되고, 그분하고 이제 연애를 거쳐서 결혼을 하고 이제 그 아가도 나면서 인생 최대의 기쁨을 맞으면서 그 산후 우울증이 또 와서 그 공부를 시작해요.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공부해오는 그런 삶을 살게 됐어요. 그리고 교수님은 학위를 취득하고 나서 놀라운 일이 발생을 합니다.